저의 이런 사실을. 제목이 뭐냐면 케이티는, 케이티는 보이스피싱에 어? 암묵적으로 범죄를 공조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보냈어요. 그럼 제가 피해 사실. 예? 저는 가입한 사실도 없고 전화 한 통 한 사실도 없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이름으로 케이티의 유선전화 두 통이 가입이 돼 있다. 이걸 해지를 하려니까 또 저는 가서 직접 해지를 해야 된다. 말도 안 되는 시스템 운영하고 있는데 이 시스템을 못 없애겠다 한다. 그럼 안 그러면 이 빨리 이 시스템을 없애지 않으면 나, 나 같은 제이, 제삼의 피해자가 나오고 그 피해자로 인해서 명의가 도용되고 그 유선전화가 어? 보이스피싱이나 범죄에 이용될 일이 있다. 그래서 제보를 냈어요. 제보 여기 이제 다 모든 종합, 종편, 뭐 공영방송, 소비자 고발센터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 연락이 없는 거. 저는 이제 이런 대기업에 제가 근무해봐서 아는데 이런 대기업 같은 데는 언론을 관리하는 팀이 따로 있습니다. 어? 제가 분명히 봐서는 KT 내에서 자구적으로 그 언론을 관리하고 방송이 못 나가게 아마 힘을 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 이 언론도 안 먹히는구나. 좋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데가 어디냐. 권익위에 고발해야겠다. 권익위에. 그래서 권익위에 고발했어요. 권익위에 제가 자초지면 쭉, 어? 어? 자초지종 설명을 다 고발했습니다. 그러니까 권익위에서 고발하고 그 다음 다음 날 왔습니다. 문자가 와가지고 들어가서 페이지 들어가서 봤더니 어디다 하달을 했다는 거예요. 정보통신, 처음에 정보통신부의 내용을 제 민원 내용을 넣었다니까 정보통신부에서 정보통신부 담당이 전화 왔어요. 정보통신 담당이 와서 제가 한참 얘기를 하니까 정보통신 담당 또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아, 자기네는 수사권이 없다는 거예요. 수사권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는 못하게, 수사를 못해서 도저히 제 민원에 대해서 해결해 줄 수가 없대요. 자기네들도 KT에 전화를 해봤더니 그 시스템을 못 없앤답니다. 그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정보통신부는? 어? KT 산하, KT 위에 단, 위에 기관, 정보통신은 뭐하러 있는 겁니까? 이런 범죄 사실이 이용되고 있는데 이 시스템 못 없애면 정보통신 뭐하러 있고 나한테 민원, 민원 왜 해결했는데 왜 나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다시 또 권익위에 또 했어요. 정보통신 해결 못한다. 이거 어떡할래? 그래서 권익위에서 그럼 경찰서에 해주겠다는 거예요. 경찰서에 연결을 했어요. 경찰서에 또 다음 다음날 바로도 아니다. 다음 다음날 어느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는데 경찰서에서 하는 말이 어? 제 얘기를 다 들었대요. 그러면 고소를 진행해야 되는데 저보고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예? 경찰서 담당자가 저한테 저의 범죄, 저를 명의도용한 가해자를 찾아서 가해자의 신원을 확인한 다음 직접 경찰서를 내방해서 고소를 하라는 거예요.
아, 참 기가 참다. 예? 제가 그 가해자에 대해서 신원을 알면 내가 직접 고소해서 어? 민사나 형사나 고발해서 잡아쳐넣지. 그 가해자에 모르니까 KT도 알려주지도 않고 모르니까 어? 모르니까 지금 이 난리를 친 거 아닙니까? 근데 경찰서에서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원론적인만 얘기만 하는 거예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너무. 어? 요즘 우리나라 경찰의 현실입니다, 이게. 예? 그 다음에 처음에 전화 대하는 태도도 약간 귀찮다듯이 하더라고. 그냥 원론적인만 얘기는 하는 거예요. 가해자 사실을 확인해서 경찰서 고소를 하래, 찾아와서. 내가 내가 진짜 욕이 여기까지 나왔는데 내가 그 가해자 신원 안 왔으면 경찰서 모아서 내가 직접 고소 고발을 하지. 어? 모르니까 수사기관에 의뢰를 한 건 아니냐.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가해자 신원을 확인할 수가 없고 가해자 신원이 없으면 고소 고발이 안 된답니다. 이런 어처구니 어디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다시 권익위에 또 민원을 또 냈습니다. 민원을 냈더니 이번엔 좀 한참 걸려요. 일주일 있다가 또 온 답변이 뭔지 아십니까? 또 다른 경찰서에 또 이첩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하는 게 권익위입니다. 군익 권익위. 그런 권익위가, 이런 식으로 일하는 권익위가 사람의 진짜 기본 권익, 인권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어? 제대로 일도 못하는 이런 기관이 뜬금없이 그저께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헬기 특혜 시비에 대해서 권익위 부위원장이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조사를 직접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보고 야, 이 권익위 진짜 정치적으로 완전히 이용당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제가 민주당 이재명 대표 편도 아닙니다. 저는 민주당 국회 국민의 힘당 전혀 정치랑 전혀 관심도 없어요. 그런 양당 정치 체제에 진짜 서로 싸우는 그 양당 정치 환멸 느낀 사람입니다. 어? 전 민주당에 전혀 요만큼의 그런 뭐, 어? 그런 뭐 좋은 감정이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민주당 솔직히 그 권익위에서 그게 할 조사냐고요. 권익위에서 할 거는 진짜 고 이선균 씨처럼, 어? 고 이선균 씨 뭐예요? 지금 전국 예술인 연합 총 이천 명이 어? 공동 대표들이 공동 성명까지 했잖아요. 철저한 수사를 요청한다고. 그런 거는 아예 이런 방구도 없고, 그거야말로 권익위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어? 이선균 씨가 그렇게 진짜 정신적 고문을 당해서 죽었는데, 정신적 고문을 당한 겁니다. 육체적 고문 뭐 손톱을 뽑고, 어? 인두를 지지고 거꾸로 매달고, 이런 육체적 고문보다 더 심한 게 정신적 고문이에요. 정신적 고문. 모든 사람, 모든 언론 앞에 까발려지는, 어? 그 다음에 모든 사생활이 폭로되고, 그 진위 여부도 확인 안 된 녹취록이 그냥 확 뜬 거 아닙니까? 그 얼마나 큰 정신적 고문입니까? 이선균. 어? 진짜 인간이, 인권이 비참하게 짓밟혀진 사람이에요. 그 피해를 본 사람. 진짜 그런 사람은 어? 권익위에서 조사하겠다는 이런 방구도 없이, 어? 뜬금없이 뭐 이재명 대표 무슨 피습 사건에 헬기를 특혜를 이용했다, 이거를 뭐 하겠다고 부위원장이 나와가지고 어? 방송에서 발표하는 거 보고, 야, 진짜 우리나라 기관 이거 다 썩을 대로 썩었구나 진짜. 어? 썩을 대로 썩었구나. 이걸 진짜 제가 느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진짜 이 공정을 요하는 기관장들 있잖아요. 이건 다 국민투표로 뽑아야 됩니다. 국민투표로. 어? 권익위원장, 검찰총장, 공수처장, 어? 이런 사람들 교육감 국민투표로 뽑듯이 이런 사람은 진짜 국민투표로 뽑아야 돼요. 임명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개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 권익을 챙겨야 되는 그 기관.